삼각대가 잃어버려가지고 이렇게 마트에서 보는 view로 보셔야 돼요. 요즘 도쿄가 진짜 덥긴 한데 얼마 전에 비가 한번 엄청 많이 왔었거든요. 그 이후로 덥기는 한데 습하지가 않아서 진짜 건조하게 쫙 더운 느낌이라서 그늘 들어가면 그래도 또 엄청 시원하고 그러거든요. 제 기준 전보다는 훨씬 살만해서 요즘에 그래도 좀 다닐 맛이랍니다. 입술 왜 이렇게 건조한 게 어머 어머 무서워 어머 어머. 새 쿠션을 샀어요. 얼마 전에 한국 여행 다녀온 카페 언니가 들고 해다 준 네이밍 쿠션. 퍼프는 바꿨지만 원래 쓰던 걸로. 그때 파데 쓰던 걸 다 쓰고 쿠션을 쓰고 싶어가지고 확실히 밖에서 수정 화장할 때 쿠션이 있으니까 좋더라고요. 지금까지는 파데로 화장하고 들고 다니는 쿠션은 그냥 한참 전에 다 샀는데 거울용으로 들고 다니던 거였거든요. 이거 밖에서 수정 화장 입술 빼고 아무것도 안 했었어요. 근데 확실히 있으니까 좋다. 파우더 하나 다 쓰고 얼마 전에 새로 샀어요. 큰 버전으로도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거는 그 마시멜로 파우더처럼 큰 버전이 없더라고요. 블러셔. 쉐딩. 맛있네? 입에 진짜 답답하네 이거. 벌써 두 통째 먹고 있는 라유. 이것도 거의 다 먹었네.
이렇게 하면 안 좋은 게 이렇게 기름이 새가지고 먹을 때 손에 겁내 묻음. 하지만 맛있으면 장땡이다. 완성. 똥봉투 아니고 밥입니다. 준비 완료. 나와보겠습니다. 그냥 밖에 나와도 되나? 여름이긴 한데 안 쏟겠죠?
私スマホ何回も忘れたことがある。あ、で、その
자, 일어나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배고파. 생긴 거 봐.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데? 보통 제가 넣으면은 아침 7시, 8시부터 길게 넣으면 4시까지 이렇게 넣어서 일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2시까지라서 조금 일찍 끝나니까 끝나고 다이소 가서 테이프 같은 것도 좀 사고 살 것 좀 사고 유니클로에 새로운 바지가 나왔는데 예쁘더라고요. 그것도 한 번 더 입어보고 마음에 들면 사고 이러려고 합니다. 머리 제가 한국에서 염색을 하고 왔는데 뿌리가 너무 자라서 염색약 사서 셀프 염색한 거거든요. 어떤가요? 뭔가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밝게 되긴 했는데 얼룩 안 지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아무튼 주말 시부야는 지옥의 동네이기 때문에 악령이 깃들었거든요. 최대한 빨리 볼 걸 호다닥 보고 빨리 아름다운 동네로 돌아가야 돼. 저의 동네로 돌아가야 돼. 집에 잘 도착을 했고요. 밥을 먹고 다른 걸 하기 전에 일단 씻기부터 하려고 합니다. 요즘에 도쿄가 워낙 습고 덥하다 보니까 피부가 진짜 한 번만 나갔다 와도 달아오르고 그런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약간 요즘에 보습이나 진정 이런 거에 되게 신경을 쓰고 있는데 제가 요즘에 진짜 아침 저녁으로 잘 쓰고 있는 비누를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라노아 어성초 비누인데요. 제가 평소에는 그냥 사실 클렌징 이런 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타입은 아니라서 올리브영에서 할인하는 거 사가지고 아무거나 그냥 쓰는 타입이거든요. 근데 클렌징 폼을 쓰고 나면은 좀 피부가 특히 여름에는 다 쓰고 나면 좀 뿌드득하고 건조하고 이런 느낌이 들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던 와중에 라노아 측에서 약간 연락을 주셔가지고 제가 한번 이 비누를 써봤는데 너무 생각보다 제 피부에 잘 맞는 거예요. 뭔가 평소에 클렌징 폼이나 그런 걸로 되게 뿌드득하게 세안하시던 분들은 비누로 클렌징 한다고 생각하면 뭔가 잘 안 지워질 것 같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받아서 지금 거의 한 2주? 3주 넘게 사용해보고 있는데 쓰고 나서 뭐 피부 뒤집어지거나 그런 것도 하나도 없고 피부 진정에도 너무 좋고 그래서 진짜 만족하면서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맨날 아침 저녁으로 쓰다 보니까 벌써 약간 <laughs> 굉장한 유물처럼 되어버렸는데 세안을 해볼게요. 먼저 손을 씻고 얼굴에 물을 묻혀준 다음에 비누에 묻혀서 버블버블. 뭔가 비누라고 해서 거품이 잘 안 날 줄 알았는데 조금만 해도 이렇게 되게 거품이 풍성하게 잘 나요. 어성초가 워낙 피부 트러블이나 그런 거 났을 때 진정용으로 쓰기에 되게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가 이거 쓰고 나서 얼굴에 트러블이 되게 가끔 나는 그 빈도수가 되게 줄어든 것 같아요. 했으면 물로 헹궈주겠습니다. 이렇게. 오, 너무 개운해. 너무 개운해. 개운하게 세안을 마쳤고요. 제가 평소에 클렌징 폼으로 세수를 하고 나면은 물기를 닦고 나면은 금방 좀 건조해지고 약간 피부가 뽀드득한 느낌이 나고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세안하고 나서 바로 막 급하게 스킨 로션 이런 걸 안 발라도 되게 촉촉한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좋더라고요. 향도 뭔가 텁텁하지 않은 되게 아로마 향 이런 게 나가지고 세안할 때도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특히 진정 효과가 되게 좋은 게 느껴져가지고 트러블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은 라노아 어성초 비누 한번 써보시면 도움을 받으실 것 같아요. 검색해보니까 좋다는 후기도 되게 많더라고요. 저도 이번에 받아서 사용해보기 전에도 알고는 있었거든요, 라노아 비누에 대해서. 근데 한동안 비누를 어릴 때는 되게 비누로 세수를 많이 했는데 크고 나서 성인 되고 나서는 보통 클렌징 폼이나 이런 걸로 세수를 하다 보니까 비누로 화장을 지워도 괜찮을까 생각하긴 했는데 막상 써보고 나니까 너무 좋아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이나 댓글에 달아둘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확인해주세요.
메뉴를 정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떡갈비. 대신 그냥 떡갈비가 아니라, 아, 떡갈비라 그랬나 내가? 닭갈비. <laughs> 그냥 일반 닭갈비가 아닌 엽기 떡볶이 가루를 넣은 엽기 닭갈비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매운 거에 미쳤잖아요? 그래서 마침 저번에 사놨던 닭갈비 재료가 다 있기 때문에 오늘 드디어 닭갈비를 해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럼 양념부터 만들어 볼게요. 양념이 대충 유튜브 영상 한 두세 개 보고 제 맘대로 조합해서 하는 거라서 여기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루 한 스푼 반, 설탕 한 스푼, 생강 살짝, 간장 한 스푼 반, 동생이 갖다 준 물엿. 저 드디어 물엿 있는 사람이 됐습니다. 물엿 한 스푼, 한 스푼 만큼, 한 스푼, 엽떡 가루를. 어우, 너무 맛있는 것 같아. 넣어줄게요. 소스 완성. 이렇게 껍질이 뒤로 가게 해서 구워줄게요. 닭갈비에는 고구마죠? 까까! 까까! 아, 이 정도? 급하니까 바로바로 투하할게요. 네. 어머, 어머나. 됐다. 들어가. 밥 더 됐다, 밥 더 됐다. 졸여. 닭갈비에는 우동사리가 빠질 수 없다. 제 최애 닭갈비 사리입니다, 우동사리가. 오, 이렇게 뭔가 되게 하나씩 랩으로 소분돼 있네? 이런 것도 처음 보네. 절반씩 넣을 수 있는 건가 봐요. 절반만 할까? 절반? 오케이, 오케이. 절반만. 근데 이걸 어떻게 반쪽에서 절반만.
바로 넣고 섞어. 치즈! 치즈 닭갈비 완성! 진짜 겁나 맛있겠다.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와, 레전드인데? 전에 만들었던 엽기 닭볶음탕보다 그게 맛있는 것 같은데요? 이건 고구마. 대박이다 진짜. 차돌이 대박이다. 아, 여기 김치 있었으면 딱인데 김치가 없어가지고. 내가 일본에 와서 일본인 친구는 아직 못 만들었지만 한국인 친구 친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생겼거든요. 제 기준 많이. 전 한국에서도 그렇게 막 많이 많이 사귀어가지고 막 다 같이 왁 놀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진짜 친한 친구 몇 명 한 손에 꼽을 정도로만 두고 지내는 스타일인데 여기 와서 같이 워홀하는 사람들 아니면은 같은 뭐 카페에서 일하는 사람들 해가지고 되게 두루두루 친하게 지내게 돼서 요즘에 뭔가 좀 새롭게 재밌어요. 저는 지금까지 했던 알바들이 다 혼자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적게 한두 명씩 일하거나 이런 알바들이었어서 일하는 데에서 다 같이 친해져가지고 막 놀러가고 밥 먹고 이런 거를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지금 카페에서 언니들, 친하게 지내는 언니들 2명 그리고 또 오빠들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출근해서 막 인사하고 오늘 나중에 같이 밥 먹자 이런 거 하는 게 되게 재밌다 해야 되나? 별거 아닌데? 되게 신기한 게 저는 한국에선 되게 좀 낯을 가리고 친해지는데 좀 시간이 걸리고 이런 사람이었는데 해외에 나와서 살다 보니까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되게 뭔가 친밀감이 느껴지는 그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인한테는 낯가리는 게 되게 많이 줄었어요. 옛날 같으면 같이 일하는 데에서 처음 본 사람이 오늘 밥 먹으러 가자 이러면은 솔직히 진짜 저 뒤에 약속이 있어서 죄송해요 약간 이러는 스타일이거든요. 제가 불편해가지고. 근데 여기선 누가 나중에 밥 먹자 이러면 되게 반갑고 좋고 이런 느낌을 들어서 신기하다 해야 되나?
해외에 와서 현지인 친구 말고 한국인 친구 사귀는 걸 되게 좀 일부러 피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딱히 그런 생각은 안 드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마음 맞는 한국인 친구 사귀기 어려운데 해외 나가서 같은 한국인 친구 이렇게 서로 의지하면서 친하게 지내면 또 좋은 거 아닌가. 새로운 특별한 인연이 아닌가. 물론 현지 친구 사귀는 것도 당연히 그것만의 재미가 있겠지만.
초대석이 안 주시려고 하신 거예요? 오빠 초대석 안 하는 거랑 저랑 무슨 상관이에요?
음.
캐서린, 끝까지 들어봐요.
제 아이디가 진주 추천하면
음.